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미가엘 찬양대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님의 부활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으로 하여금 3일 만에 부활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확증시켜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찬양을 통해서 들려지는 메시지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또한 말씀을 증거할 때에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독교는 한마디로 부활의 종교입니다. 생명의 종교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마는 그 종교를 세운 교주들이 다 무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생명의 종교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는 이 살아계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의 육체가 다르고 짐승의 육체가 다르다 그랬습니다. 또 같은 짐승이라 할지라도 새의 육체가 다르고 물고기의 육체가 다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땅에 속한 형체가 있는가 하면 하늘에 속한 형체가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다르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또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또 같은 별이라도 별과 별과의 영광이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지만은 육체를 가지고 살지만은 우리가 똑같은 육체가 아니고 똑같은 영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몸과 예수를 안 믿고 멸망할 사람들의 몸이 같을 수가 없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여러분의 속에, 우리 속에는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다, 그거 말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생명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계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계란을 보면 겉으로 봐서는 똑같습니다. 모양도 똑같고 맛도 똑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계란은 생명이 있는 계란이 있고 어떤 계란은 생명이 없는 계란이 있습니다. 생명의 씨가 있는 유정란이 있고 생명의 씨가 없는 무정란이 있는데, 나중에 그 계란이 살아있는 계란인지 죽은 계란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이 살아있는 계란 속에서는 결국 닭이, 병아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는 그런 계란은 아무리 정성을 다해서 닭이 품어주고 그래도 결국 썩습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생명의 씨앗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나 예수 믿지 않고 생명의 씨앗이 없이 사는 사람이나 다 겉으로 봐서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가 하면 부활에 참여해도 멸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또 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부활하기 전의 육체와 부활한 후의 육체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부활하기 전의 육체는 썩을 육체입니다. 그러나 부활한 육체는 썩지 않는 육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산다고 그랬습니다. 이 부활하기 전에 이 몸은 욕된 몸이지만은 부활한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지금 우리는 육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부활하게 되면 영의 몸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육의 몸과 영의 몸은 이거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비록 이 땅에 살지만 늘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늘 이 땅에서 주신 이 육체의 때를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 기간이 비록 영원에 비해서는 너무너무 짧은 기간이지만은 육체로 살고 있는 이 기간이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아주 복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육체로 있는 기간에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갈 수 있느냐, 믿지 않고 지옥으로 떨어지느냐의 갈림길이 육체로 있는 동안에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로 있고 있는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믿고 그 사람도 구원받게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로 주셨을 때만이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가 있지, 일단 죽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일할 수가 없습니다. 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육체로 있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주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하고 결산할 때 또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2달란트를 받은 그 종은 결산할 때 2달란트를 남겨서 주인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1달란트 받은 그 종은 그 받은 곡을 그대로 땅에 묻어뒀다가 그대로 주인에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죠? 5달란트 받은 종, 2달란트 받은 종은 똑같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맡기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1달란트 받은 그 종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면서 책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정도의 차이는 있는지 몰라도 다 달란트를 받은 것만은 확실합니다. 우리 가운데는요, 5달란트 받은 분도 있고 2달란트 받은 분도 있고 1달란트 받은 분도 있습니다. 달란트 받은 것이 많으냐 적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받은 달란트를 얼만큼 잘 활용을 하고 잘 개발을 해서 더 많은 달란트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는 다 있는데 그 달란트를 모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땅속에 묻어두듯이 그냥 묻어두는 그런 인생을 사는 그런 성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가 무엇이 되든지, 그것이 건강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사회적인 어떤 지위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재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활용하게 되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우리 주님과 더불어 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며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으면서 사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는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를 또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이라고 하는 달란트를 잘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의 봉사하고 주의 일을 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활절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 속에는 생명의 씨, 예수님의 씨가 우리의 모두에게 있다는 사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너무 귀중한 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달란트를 주를 위해서 활용하고 주를 위해서 사용해서 두 달란트 다 달란트 받은 종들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더 많은 달란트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